안녕하세요, 조슈아입니다. 네, 오랜만이에요. 잘들 지냈어요? 네, 어, 조슈아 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아프리카 여러분, 아, 아프리카 원주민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먹. 네, 유튜브에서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정규 방송이네요. 어, 다양한 컨셉으로 굶지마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조슈아. 네, 성이 이씨라서 조슈아 리라고도 불리는 조슈아입니다. <laughs> 짝짝짝짝. 오랜만에 유튜브에 업로드를 다시 할 수 있는 기회가 됐는데요. 오늘 한번 멀티 시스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두 시간 정도 같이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월요일, 목요일 보통 저희 굶지마 멀티를 하는데, 어, 오는 목요일에는 아마 다른 게임을, 레고 해리포터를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굶지마 멀티로 진행을 할 텐데요. 사실 저희가 게릴라 방송으로 지난주에, 어, 십육 일 동안 플레이한 맵이 있었어요. 거기에 이제 제가 웬디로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 영상은 따로 녹화를 떠놓지가 않아가지고 그 영상은 없습니다. <laughs> 아, 사실 영상이 업로드가 돼야 됐었는데 제가 그때는 이거를, 어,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플레이를 하는 바람에 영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십육 일 이후에 힘들게 생존하는 우리의, 어, 고군분투를 올리기 위해서 네, 어, 시청자 참여 다섯 분과 함께 십육 일 이후의 플레이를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튜브에 보시면 초보 공략 편을 보고 이제 저희 방송을 많이 찾아주셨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왜 초급편만 있나요? 좀 더 다양한 팁들을 좀 올려주시죠. 라고 하시는데요. 그런 다양한 팁들은, 어, 저희 스스로 깨우치는 거죠. 그 원래 시작이 반이라고, 저는 반만 같이 할 수 있는 페이스메이커 같은 그런 존재죠. 어쨌든 조 페이스메이커와 함께, 네, 페이스메이커와 함께하는 멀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밀번호 알려드렸죠? 비밀번호는 뿅뿅 뿅뿅 Generating, 아니 resume world, 아, resume인가? <laughs> 다시 재개하는 서버. 디오클롭스가 좀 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얼굴이 계란형이 됐어.
아, 오랜만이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하는 거라서 약간 지금 맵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약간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어, 탐험 좀 할게요. 저희가 이제 맵이 어떻게 생겼냐면, 어, 기억이 좀 난다. 여기가 이제 처음 스타트 지점이고요. 여기 바로 길을 따라서 이렇게 열 시 방향으로 쭉 걸어 올라오면은 저희 집이 이렇게 있는데, 집이 약간 외딴 데 있어요. 어, 벌써 한 분 들어오셨네요. 기본적으로 아이템은 뭐 부족하지 않게 진행이 되어 있고, 뭐, 네, 뭐 아이템은 넉넉하게 그 이제 시청자분들이 많이, 어, 주워와 주셔가지고요. 아이템은 좀 넉넉하게 있는 편이에요. 잠깐만, 방송 정보 좀 바꿀게요. 네, 생방송이라서 시청자 참여. 이제 십육 일이 지나고 십칠 일이 됐나? 어, 십칠 일이 됐죠? 우리 생각보다 발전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아, 이거 봐라. 이거 파우더 케이크 유통기간이 되게 길거든요. 이거 여기 왜, 왜 만들어놨냐면, 그 칠면조들이 이렇게 베리를 따먹으려고 와, 와다가 이 파우더 케이크 이끌려가지고 나도 모르게 자석에 이렇게 탁 달라붙는 것처럼 여기 애들이 붙어있으면 뒤통수를 딱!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난번에 여기, 어, 지난번에 여기 밭을 이렇게 되게 많이 심어놓고 여기 grass도 되게 많이 심어놨는데 여기에 누가 불을 잘못 질러가지고 여기 홀라당 탔어요. 봐요. 여기 지금 나무에 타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피해가 되게 컸지만, 어, 피해가 굉장히 컸지만 이제 재생을 한 상태인 거죠. 그러면은 이제 grass는 이제 남아도니까, 아, grass가 남아돈대. 나무가지가 좀 남아도니까요. grass랑 이런 것들을 좀 확보를 좀 해야 되겠죠? 왜 이렇게 방송을 늦게 끼시나요? 열 시 반인데요? 아, 여덟 시 뭐 이렇게 방송을 켰으면 하는 분들이 가끔 계시긴 한데, 제가 사정이, 네, 여의치가 않네요. 저희 생방송은 월요일, 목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그래서 게임은 한 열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 숙제해야 돼요. 아, 그래요.
이제 웬만한 준비는 다 해놨어. 겨울도, 어, 여름도 우린 두렵지가 않죠. 아, 와, 왜 몰려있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뒤통수 치기. <laughs> 이렇게 치면 됩니다. 이렇게 치면은 이제 엄청나죠. 칠면조고기 여섯 개. Good, good. 아, 맞아. 우리 그거 구해야 되는데. 음식도 많아. 잠깐만, 미트볼이 무슨 삼십 몇 개 있다고 그랬지 않았나? 아닌가? 용과도 있고. 어, 맞네. 뭐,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우리 그거 얻어야 되는데. 지금 똥이 너무 없어. 우리 똥, 어, 똥 얻으러 갑시다. 똥을 한 팔십 개 정도 얻어야 되겠죠? 안녕, 돼지들. 무한 똥 시스템. 어, 굉장히 풍족하죠? 여기서 한번, 아, 맞아. 문제가 있다. 자, 어, 이거 세 개, 얘, 얘한테 먹여줄래요? 어, 나 도망가, 도망가. 아, 왜냐면 내가 웬디라서 여기 아비가엘이 자꾸 저 돼지를 공격을 하는 바람에 돼지가 그 베리를 먹고 이제 거름을 재생산해야 내야 되는데 공격을 싸우고 있어가지고 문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약간 멀찌감치 떨어져서 진행하고요. 어, 베리를 하나 더 가져왔네? 일부러 팔십 개만 가져왔는데? 백이십 개나 만들게? 오, 야, 야, 가면 안 돼. 그러면은 이제 저녁을 이용해서 숯도 좀 많이 가져다 쓰고, 아, grass가 이제 많이 필요하니까 grass를 좀 얻어가지고 오자. Grass가 저 위에 있는 grass는 우리가 다 뽑아왔고요. 요, 어, grass, 요, 요 밑에 내려가서 grass를 좀 캐가지고 와야 되겠다. 저야 뭐 이제 마이너 hat도 있고 하니까 어, 여유가 좀 있어요. 삽. 오늘은 한 두 시간 정도 한 진행할 것 같아요. 이거 볼 때는 쉬운, 쉽던데 하면니까 어려워요. 그쵸? 직접 하면 좀 어려운 게임이에요. 헐! 헐! 우리 멤버 죽었어. 지금 죽을 일이 없는데 왜 죽었지?
내가 살려줘야 돼요? 아, 돼지한테 죽은 거야? 왜 돼지한테 죽었지? 싸우지 말지 그랬어. 아, 싸우지 말지. 괜히 싸워가지고. 잠깐만, 여기서 더 내려가야 되나? 아, 더 내려가야 되는구나. 안 싸웠는데요. <laughs> 그럼 왜 죽었어요? 잠깐만, 여기 베리가 좀 많은 지역이 있었지 않아요? 아, 정신력 때문에 악몽한테 죽었대요. 음. 어, 여기 찾았다. 어, 여기 이제 grass 뿌리를 좀 갖다가 심어가지고 업그레이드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살려달라고 나한테 온 거야? 어, 기다려. 어, 살려줄게, 살려줄게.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지금? 어디 가? <laughs> 어디 가? 어디 가? 어, 살려줘야 되는데. 서바이벌에 grass 세 개가 필요하네. 음, 잠시만. 음, 됐죠? 어, 지금은 나 쫓아다녀야 되겠네요. 일단 베리 두 개 먹어요. 그리고 꽃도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잠깐만. 어, 날 쫓아와야 되겠죠? 자리 있나요? 네, 있어요. 어, 들어오세요. 비밀번호는 채팅창에 좀 알려줄래요? 다른 분들이? 어, 저, 이거, 이거, 이건 잡자. 어, 왜 못 만들지? 줄이 필요해. 아, 이미 들어왔어요? 비밀번호가 달라져가지고. 비밀번호가 달라졌어요. 음, 이거야, 이거. 솔방울을 버리면 줄을 하나 만들 수 있겠죠? 어! 아, 맞다. 이거 만들어가지고 줄을 못 만드는구나. 아, 그래스가 모자라, 지금. 자, 이제 가, 각자, 각자 길 갑시다. 음, 크림. 어서 들어와요.
삽이, 황금삽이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베리는 이제 꾸준히 따주고요. 지금 grass가 되게 많이 모자르고, 어, 겨울이 지금 낮이 짧아지고 있는 거 보니까 겨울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을 좀 준비해야 되겠네요. 아니야, 이건 캘 필요 없고. 어, 근데 겨울을 준비하려면 이거 되게 많이 필요한데, grass가. 어, 지금 grass를 빨리빨리 모아야 되겠어. 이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리가 지금. Grass를 빨리 모아서 겨울을 준비합시다. 어, 삼 일 후에 겨울이 와요. 겨울을 버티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뭐, 버팔로 모자로 버티는 방법이 있긴 해요. 그런데 이제 그 방법은 너무 전공법이고요. 다른 방법으로는 뭐 토끼, 뭐 귀마개라든지 뭐 이런 걸로도 버티는 사람들도 있고, 막 되게 다양하게 요즘에는 버틸 수 있게 좀 밸런스가 새롭게 설정이 된 것 같아요. 음, 겨울 모자로 버티는 사람도 있고. 어, 토끼도, 오, 야, 이거 thank you인데? 어, 토끼도 잡아주네? 아비가일이? 어, thank you, thank you. 나뭇가지가 너무 많아, 지금. 겨울 모자가 이제 실크로 만드니까, 아, 그리고 그거를 이제 확보해야 되겠다. 겨울이 오니까 이제 그 어금니 긴, 아, 그 겨울 바다사자. 바다사자 집을 빨리 찾아야 되겠죠? 이게 워킹 케인을 얻어야 되니까. 사실 아직 맵 수색이 좀 덜 된 상태에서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라, 아, 이건 심어놔야 되겠다. 이거 아싸리. 아이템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급하게 나오니까 이렇게 조금 버겁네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체스터라도 좀 데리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한 팔십 개? 팔십 개 정도 집어가려고 지금 작정하고 나왔는데 안 되겠네. 그러면은 십팔 일에는 요 grass 죽고, 십구 일에는 어, 버팔로 털 좀 깎고 그래야 되겠다. 이십 일에는 이제 겨울이 올 테니까. 겨울이 이제 이십 일 전후로 오거든요. 보통 이십일 일? 뭐 이렇게 오고, 빨리 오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이거는 먹어야 되겠다. 정신력이 십이 까이긴 하지만 아이템 한 칸을 비울 수 있고, 또 꽃 두 개만 따면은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정신력 게이지니까요. 먹고, 지금 열 개, 열여섯 개, 스물여섯 개, 서른여섯 개. 그러면 사십 개만 채취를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녀석들이 오고 있어. 우리 멤버가 지금 몇 명이죠? 어? 잠깐만. 이 소리는? 어, 난 들깨 공격이 오는 소리인 줄 알고 그 소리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그게 아니네? 어, 체스터, 어, thank you. 사냥개 오는 거 맞나요? 아, 맞죠? 예, 맞죠, 맞죠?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뭐야? 불을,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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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마세요. 그렇지. 어, 아이템을 잽싸게 넣고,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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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렇지. 아이템을 잽싸게 넣고, 한번, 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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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넣고, 갑옷을 입고, 요렇게 변신해주면 됩니다. 어디 갔니? 아비가일 어디 갔니? 아비가일 어디 갔니? 설마 아비가일 당한 건가요? 그렇지. 요런 꼼수를 쓰시면 됩니다. 당황하지 말고 탱커 역할인 체스터를 로, 잘 끌어가지고 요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Good job! 요렇게 잡고 모자를 갈아 끼면 끝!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우리, 아이고, 당했네, 당했어. 아비가일도 당하고 전체적으로 전력이 아주 큰 손실을 입었네요.
아이템 합칠 만한 거 없죠? 그럼 들고 가야 되겠다. 이제 grass랑 어느 정도 확보를 했고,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고, 여기 나중에 어 요거 채취하러 한 번 더 하고, 일단 겨울을 준비해야 되니까 여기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요. 맵도 좀 열었고, 겸사겸사 일거양득, 매부 좋고 형부 좋고 가재 잡고 도랑치고. 어 grass 얘기를 했더니 아까 딱 지원을 해줬죠. 응? 고맙게도. 맵도 진짜 많이 열었어. 멀티를 하나 더 띄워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grass 캐러 한 번 더, 어이구, 어이구, 지나가면 돼. Grass 캐러 한 번 더 와야 되고, 그리고 위그프리드였던 분 중에서, 어, 오, 야, 좋다, 좋다, 좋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뭐가 있었더라? 나뭇가지 있나? 아, 이거를 여기다 넣고 나뭇가지를 꺼내자. 그러면 어, 아, 아깝다. 캘려 그랬는데, 얘네 털 깎으려 그랬는데. 이제 겨울 준비를 위해서 이제 얘들 잡아야 되겠죠? 얘들 잡으려면은, 아, 재워. 어허, 감사합니다. 야, 낮에도 털을 깎을 수 있는 엄청난, 어, 노하우. 수면 피리를 불면은 되죠? 어, 어, 깨어났어. 얘, 아, 얘 꼭 한 명씩 이렇게 남다니까. <laughs> 네, 비밀번호 채팅창에 올라오고 있죠? 네, 참여하시면 됩니다. 어, 난 징크스가 있어. 항상 이렇게 한 놈씩 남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좀 잡아야 되겠죠? 창을 만들려면은 줄을 하나 만들어서 삽을 잠깐 내려놓고, 됐어. 빠샤! 간다 간다 뿅 간다. 어, 뭐야, 부메랑 놓쳤어.
팬플룻 안 불러도 괜찮아요. 네, hi hi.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재워놓고 하나씩 뺄 수가 있구나, 이렇게. 됐죠? 하나, 둘, 셋, 넷. 오, 얘 뭐야, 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아, 얘네 단합이 너무 잘 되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섯 대 때리고 빠지기입니다. 그, kiting이라고 불리는 치고 빠지기 전법을 알려드릴게요. 초보자분들은 타이밍을 잘 못 잡으시던데 걱정하지 마시고 얘는 어, 최대 여섯 대 때까지 여섯 대 때리고 빠질 수 있는 타이밍이 나와요. 됐죠? 머리 셋, 넷, 다섯. 아, 여기, 여기저기 얘네들이 이렇게 많아. 이대로 아주 집으로 데리고 가자, 얘네 아주. 뭐 가방 안에 어차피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었었고, 아비가일은 어차피 시간이 지나야 나올 테고, 아마 우리 동료분들이 그 아비가일 꽃은 챙겨줄 거야. 그럼 쭉 데리고 가죠 뭐. 얘 뿔만 있으면 되거든. 이럴 때 이제 조금 멤버가 괜찮으면 이제 하나씩 떼서 잡, 잡으면 되게 편해요. 아, 진짜. <laughs> 어디 왜 이렇게 숨어있지? 때리는 그 타이밍이 다르잖아요, 애들마다. 그러면 최소 공배수를 계산해. 그래서 여기로 데리고 오면 돼요. 그렇지. 촉수한테 아주 소들을 촉수가 잡을 수 있게. 아, 체스터가 오히려 방해된다. 떨고. 아야. 아, 투구가 지금, 오, 야, 야, 투구 깨지겠다. 나와라, 촉수! 그렇지. 한 번 더 나와줘. 한 번 더 나와줘. 아, 어, 야, 야, 야. 투구 깨졌죠? 이럴 땐 모자를 바꿔 끼고 투구를 잽싸게 만들어줍니다. 줄을 만들어야 되네. 줄을 만드는 타이밍을 만들어 볼게요. 한번 질러. 그렇지. 질르고, 만들고, 바꿔주고, 올리고, 만들어주고, 바꿔주고, 올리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빠지고. Good job. 쌉쌉.
원래 이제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얘가 조금 적어요. 데미지가. 그렇지. 잡았죠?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털은 나중에 주워도 되는데 고기는 좀 상하니까 빨리 잡고요. 이게 아마 햄뱃을 만들 수가 있을걸? 그래. 이 데미지가 적으니까 햄뱃으로 바꾸자. 부메랑 이런 거 필요 없어. 다 죽었어. 이제 햄뱃이야. 오, 여기 아주 좋은 공간을 바-, 발견했네요. 정신력을 챙겨주고요. 이럴 때 당황하지 않고 정신력을 조금만 케어해주고요. 불을 하나 펴놓는 게 좋겠는데? 어, 돌, 나무를 캐야겠네요. 일단 불을 피는 게 먼저겠죠? 음, 네. 체력도 좀 올리고. 어, 여기 지금 유령이 불을 펴줬죠? 어, 너무 고맙게도. 옆에 있는 사람 누군가요? 옆에 있는 사람 누굽니까? 어, 어, 다 된 것 같다. 어, 이 정도면은 이제 오늘 밤은 무난하게 버틸 수 있을 것 같고요. 고기를 좀 구워서 먹어야 되겠죠? 사실 저는 라이트가 있어서 사실은 필요는 없는데, 네, 정신력 관리 조금 해주고, 저기 이제 올라가야 돼서, 여기, 여기, 여기. 이제 이 멤버를 이제 회복시켜줘야 되겠죠? 어, 근데 왜 없지? 다 썼나? 거미줄? 거미, 이거? 네, 돈스타브에도 공포모드 있어요. 올라가자. 텔테일 하트 못 만들어, 지금. 그 spider gland가 없어졌네. 아침이 되면은 저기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만, 햄뱃 있죠? 잘 됐다. 어, 갑옷 있으니까 올라가자. 모기 잡으면 그거 줘요. 그 에너지 채우는 spider gland랑 비슷한 거 줘요. 아까 다 먹었어요, 제가? Spider gland 조금 남겨놓은 줄 알았는데 다 먹었나 보네. 아, 나는 조금 남겨놨다고 생각했었어요.
밤에는 탐험을 해주는 게 좋겠죠? 어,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겨울이라, 어, 이제 겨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신력에 이제 치중을 좀 해야 되겠다. 어, 여기는 새로운 맵인데? 어, 그치. 어, 돌이 필요했어. 아, 팬카페 없어요. 어, 여기 이렇게 돌이 많이 떨어져 있지? 원래 이렇게 돌이 많이 떨어져 있는 지역은 주로 동굴이 있는 지역인데 아직 그 멀티에서는 동굴이 구현이 안 돼서, 어, 없는 것 같아요. 겨울이니까 뭐 굳이 필요 없겠다. 얼음 같은 건 아직 필요 없겠다. Tentacle spike 주술 필요 없겠죠? 여기는 그냥 쭉 다 습지 지역인 것 같아요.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 어어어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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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싹 기다리고 있었던 웜홀!